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에 있는 말씀, 어, 나는 생명의 떡이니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요한복음 육 장에서 예수님은 우리를 살게 하는 그런 분으로, 또 영혼의 근원, 생명의 근원으로, 그리고 하나님이 보내신 참 생명으로 자신을 소개하십니다. 첫째, 우리의 필요를 아시는 하나님. 어, 이 말씀 중에는 우리의 필요, 배고픔에 대해서 이제 말씀이 나옵니다. 벳새다 광야의, 어, 사람들이 남자만 오천 명이 모였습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 여자와 어린이 외에 남자가 오천 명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만 명 내지 이만 명 정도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갈릴리에서 이렇게 병 고치는 사람을, 병 고치시는 것을 본 적이 있는 사람들, 그래서 요번에도 병 고치는 것을 보려고 이렇게 왔었는데, 근데 결국 현실적인 문제가 닥쳤어요. 그 광야에 있다 보니까 시간은 흘러가고, 그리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시장하게 되었습니다. 어, 우리는 이제 아침에 아침밥을 먹고, 또 점심이 되면 점심, 저녁이 되면 점심을 먹어야 되는데, 먹지 않으면 이제 배가 고프고 그 먹는 것 때문에 신경이 많이 쓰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항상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는 의식, 의식주 문제 속에서 살아갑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영혼뿐 아니라 우리가 사는데 필요한 것을 다 아십니다. 어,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우리의 일상조차 돌보시는 분임을 보여주십니다. 어, 교회 나오시는 분들은 오병이어라는, 어, 이적을 많이 들으신 줄로 압니다. 오병이라는 것은 다섯 개의 병, 떡, 그리고 이어라는 건 두 개의 생선을 얘기하죠. 어, 마태복음 육 장에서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마라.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 말씀이 나와 있어요. 어, 그리고 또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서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말씀으로 사느니라, 이런 말씀이 있는데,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란 말은 다르게 말해서 떡도 필요하다는 얘기죠. 우리가 우리의 육신을, 몸을 가지고 있는 이상, 어, 양식이 필요하다, 그 얘기입니다.
두 번째, 어, 오병이어, 그러니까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개라는 그런 작은 것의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많은 사람들이 이제 허기지고 하는 것을 보시고 자기가 무엇을 하는 것을 할지를 다 아시면서도 이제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을 할까 해서 빌립에게 이 많은 사람을 어떻게 먹여야 되는가 물어봤더니 빌립이 하는 얘기가 이 각 사람으로 조금씩 먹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은 필요하겠습니다. 어, 참 똑똑한 대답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지금은 뭐 구구셈을 다 알고, 그리고 옛날에는 뭐 주산도 공부를 했고, 요새는 이 calculator가 나오니까 계산기 두드리면 되니까 이제 주산은 들어가고 계산기로 애들이 많이 이제, 어, 뭐 시험을 쓸 때도 있고, 또 어떤 시험은 그게 허용되지 않고 계산기 없이 시험 보는 경우도 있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조선시대를 생각을 하면은 그때 사람들이 구구단을 알았을까? 구구단을 알지 못했으면은 이런 계산을 어떻게 했을까? 거기에는 똑똑한 사람, 또 장사를 많이 해본 사람, 그런 거 안 해본 사람, 바보의 차이들이 굉장히 많이 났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조선도 아니고 고려도 아니고 삼국시대보다도 그 전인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빌립에게 물어보셨을 때 빌립이 얼마나 빨리 그 대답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상당히 정확한 대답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빌립이 딱 보기에 사람들을 보니까 뭐 자기 생각에 대략 만 명은 잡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은 한 데나리온이라는 그 은전이란 것은 한 노동자가 하루를 일해서 받는 돈을 얘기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그 노동자가 부양해야 될 가족이 한 육십 명 된다고 치면은 아침, 점심, 저녁 세 끼를 먹는다면은 뭐, 어, 칠, 삼, 이십일로 해도 한 이십 내지 삼십 끼니 정도는 되지 않을까. 그런데 조금씩 먹는다면 그걸 배로 불려서 한 오십, 육십 정도 되지 않을까. 그런데 만 명을 이백으로 나누면 오십 명. 그러니까 한 데나리온 가지고 오십 명 먹으면, 어, 그러면 이 만 명이면 이백. 그리고 이제 그거보다 숫자가 좀 넘으면 조금 더 적게 먹고. 그러니까 이 빌립이 참 똑똑한 대답을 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거기에서 안드레가, 아, 여기 어느 소년이 물고기 다섯, 아니 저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는데요. 얘기를 했어요. 그것을 우리가 지금 시대에 그런 대답을 하면은 야단 맞을 것 같아요. 군대에서 지금 만 명의 식사를 준비를 해야 되는데, 어, 이 사단장이 얘기를 하는데, 아, 여기 도시락 다섯 개 있습니다. 이러면은 그 기합받지 않겠어요?
뭐 어떤 사람이 자기가 수경사의 헌병으로 있었는데 한밤인가 그 박정희 대통령이 왔을 때 하는 신호로 벨을 갖다가 잘못 눌렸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그 수경사 사령관이 그냥 일어나서 정정을 하고 후닥닥 뛰어나와서 보니까 대통령 각하가 아니고 자기 라이벌쯤 되는 장군이 방문한 거예요. 그 사람 간 다음에 그 헌병이 손바닥 백 대를 맞았다고 그래요. 애누리 없이. 그런데 어떤 뭐 회사에서 대기업체 회장이 무슨 행사를 하는데 한 만여 명이 있는데 거기서 누가 도시락 다섯 개 있습니다 하면은 야, 저 사람 마지막 법 줘서 내보내 <laughs> 이러지 않았겠어요? 현대적인 그런 사고 방식으로는 그런 말 하면은 야단 맞을 것 같아서 얘기 안 할 것 같아요. 그 당시에도 사람들은 그래서 빌립은 똑똑한 사람, 안드레는 바보 같은 사람이라고 그렇게 얘기하지만 꼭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이게 마태, 마가, 유, 누가, 요한복음 사복음에 다 나옵니다. 이 얘기가. 어, 그런데 거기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에 보면은 떡 몇 개가 있는가 가서 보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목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제 그 대답으로 안드레가 그렇게 대답을 했겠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것을 가져오라고 하시고 축사를 하시고, 그러니까 기도를 하시고 그걸 나눠 주셨어요. 그랬는데 오천 명, 그 오천 명이라는 거는, 어, 마태복음에 보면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오천 명이라. 그러니까 거기에 여자, 어린이까지 다 합치면은 적어도 만 명, 뭐 이만 명까지도 추산을 하고 뭐 확실히는 모르겠습니다. 대략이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 사람들이 다 먹고 그냥 먹은 거 아니에요. 필요한 대로 다 줘. 요청하는 대로 다 줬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성경에도 뭐 그냥 먹고 남은 게 아니고 배불리 먹고 남은 게 열두 광주리가 남았다 했습니다. 그러면 그 당시 상황을 볼 때 우리가 지금 같이 먹는 것이 풍족한 때가 역사적으로 거의 없었습니다. 조선시대 때, 고려시대 때도 사람들이 항상 허기지고 부족하고 그 당시에 당뇨병이란 것이 임금님이 걸리는 병으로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육십 년대에도 누가 이 당뇨병으로 입원해 있다고 그래서 제가 저희 어머니 따라가면서 당뇨병이 뭐예요? 그랬더니 아, 그건 부자들만 걸리는 병이야. 그런 거, 그렇게 들은 것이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지금은 음서, 음식이 너무 풍족해서 미국에서는 당뇨 프리당인 사람들이 무지하게 많습니다. 그리고 다른 나라도 한국도 숫자가 굉장히 증가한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그 당시에는 이렇게 배불리 먹는 그런 음식이 거의 없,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보통 사람들은 항상 부족하고 배고픈데 이게 음식이 unlimited로 한없이 한없이 나오니까 사람들이 그냥 입에 갖다 막 집어넣겠지요. 먹을 수 있는 한도까지 뱃속에 저장을 해두자 해가지고 이때가 아니면 언제 먹겠느냐 해서 그렇게 배불리 먹고 남은 게 열두 광주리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이제 궁금할 거예요. 어떻게 해서 그 많은 것이 되었을까? 기도하면 많은 것이 갑자기 확 불어나서 생겼을까? 뭐 그런데 그냥 저희의 추측으로는 그 떡을 줬는데 줬는데도 그대로 또 남아있고 줬는데도 그렇게 남아있고 그런 식으로 주게 된 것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것도 그 얼마냐 하면은 뭐 킹제임즈에는 뭐 two hundred pennyworth, 또 뭐 엔아이브이에는 half a year's wage, 어, 어떤 책에는 eight months wage, 그리고 뭐 Living Bible fortune이란, 저는 fortune이란 단어가 그 two hundred 데나리온 정도를 표시하는 것인 줄은 몰랐습니다. 그렇게, 어, 다 표현을 하고 있는데, 자, 여기에서 우리가 하나 느껴야 될 것은 한 아이가 가져온 보잘것없는 도시락을, 다시 말해서 우리 같은 경우에 우리가 가진 것이 작아도 예수님의 손에 들려지면 크게 된다. 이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전엔 이런 것을 사람들이 본 적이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모세가 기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만나를 먹고 사는 거하고 지금 이 벳새다 광야에서 예수님께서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축사하시고 한 만 명, 이만 명이 먹는 거하고 상당히 이 대조가 됩니다. 저 우리가 우리의 능력, 시간, 마음이 작아 보여도 예수님께서 쓰실 때는 큰 일을 이룰 수도 있다. 이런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이적, 기적은 얼마나 많으냐가 아니라 누구의 손에 있느냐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이제 이렇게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보니까 사람들이 아, 이분이 그 선지자로구나. 그 선지자란 말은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에 모세와 같은 선지자를 또 보내겠다는 그런 말씀이 나와요. 그것은 메시아라는 뜻으로도 많이 해석을, 이해를 그 당시 사람들이 하고 있었어요. 그 사람들이 이분이 바로 그 선지자구나 해서 그들이 원하는 게 뭐였냐면 정치적인 자유, 지금 로마의 식민지로 억압받은 데에 대해서 자유, 그 다음에 경제적인 풍요, 끊임없는 이 양식 문제를 해결해 주실, 해결해 주실 분, 우리에게 만나와 물을 주실 분, 그리고 사회적인 자유, 그것은 모세 때처럼 율법에 의한 사회 정의의 재현, 이런 것을 생각하면서 억지로 붙들어 가지고 임금 삼으려고 그렇게 하시는 줄 알고 예수님께서 다시 혼자 산으로 가셨습니다. 어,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예수님께서는 뭐 그런 작은 나라의 일시적인 뭐 경제적, 사회적, 뭐 이 정치적 뭐 그런 거 문제뿐 아니고 그것이 뭐 큰 나라라도 오늘날에 뭐 미국이건 유럽이건 뭐 이런 것뿐 아니어도 전체라도 그것보다도 훨씬 더 큰 우리 인류 역사의 처음부터 끝까지의 문제인 영원한 그 영생, 구원 이런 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오셨는데 이 사람들이 붙잡아서 임금시키려고 하면은 그게 목적이 맞지 않기 때문에 이제 들어가신 거예요. 셋째, 생명의 떡. 육의 필요를 넘어서 영원한 필요를 하는 그 생명의 떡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적을 경험한 무리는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라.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는 것은 이 표적 때문이 아니고 떡을 추억하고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 사람들의 시선을 돌려서 다시 말씀을 하십니다. 뭐라고 하시냐면 아까 읽어드린 대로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나는 생명의 떡이니, 오늘 설교 주제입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니 하면서 그런 말씀을 하시면서 두 가지를 말씀하세요. 뭐냐면은 첫째, 생명의 떡은 다시 배고프지만, 그 말씀하시고, 둘째, 예수, 예수님만이 영원히 배부르게 하신다. 그것을 말씀을 하셔요. 그러니까 어, 세상의 떡은 다시 배고프지만 그 세상의 떡, 다시 말해서 우리가 아무리 좋은, 좋은 것을 먹고 그리고 우리가 어떤 성공을 해도 그리고 저 이 직장 관계, 다른 관계에서 우리가 뭐 대장이 되고 그리고 좋은 직장을 얻고 인정을 받고 큰 것을 소유했다 하더라도 다시 허기집니다. 그런 어떠한 것도 이 세상에서는 우리의 영혼을 채우지를 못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영원히 배부르시게 하신다는 건 무엇이냐 하면은 예수님은 단지 빵을 주시는 분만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이 빵이 되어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십니다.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넷째, 하나님께서 보내신 참 양식인 예수님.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참 떡은 아버지께서 주시는 것이다. 우리는 늘 우리의 노력으로 인생을 채우려고 하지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참된 만족은 위로부터 온다. 참된 생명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 안에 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아들 안에 있다. 그런 말씀입니다. 참된 구원은 행위가 아니고 믿음에서 시작되고 예수님의 복음은, 복음의 핵심은 어, 이 생명의 떡이라고 분명히 선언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섯째, 제자들의 갈등. 말, 이 말씀이 참 혼동되고 어려워요. 이해가 안, 안 돼요. 그래서 제자들이 갈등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라고 말씀을 하시니까 많은 제자들이 떠나요. 두 번 다시 같이 안 해요. 그 제자들은 열두 사도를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열두 사도 외에도 많은 제자들이 있었는데 제자들이 이 말씀에 혼동이 되고 이해가 안 가고 자기의 상식으로는 맞지 않는 그런 얘기고 하니까 그때 예수님을 많이 떠나게 돼요. 그 말씀은 너무 난해해 보였고 이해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떠났습니다. 우리 신앙의 여정에서도 우리는 종종 예수님의 말씀이 이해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왜 이런 고난이 있는지, 왜 기도가 즉시 응답되지 않는지, 왜 하나님은 침묵하시는지 그럴 때가 있는데 그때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를 했습니까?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이 떠나는 것을 보시고 너희도 떠나려는가 할 때 이 베드로가 대답한 것입니다. 자, 이것이 정말 참 제자의 고백입니다. 우리는 이해가 되지 않아도 포기하고 싶어도 말씀이 오직 주님께만 있다는 것을 의지하고 믿고 그렇게 나가야겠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오병이어 이 이적에서 오늘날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첫째, 예수님은 우리의 일상적인 필요를 아신다. 그러니까 우리의 배고픔, 걱정, 인간적인 연약함, 그런 다른 일상적인 문제를 다 아시고 돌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둘째, 예수님께 드리는 작은 헌신도 크게 사용하신다. 우리의 작은 헌신, 우리의 수고가 헛되지 아니하고 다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셋째, 예수님만이 영원한 만족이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우리의 허기짐을 채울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빈 공간을 채울 수가 없어요. 우리가 우리의 목적을 달성한 후에는 아주 허무해지고 뭐가 이렇게 참, 어, 더 필요하고 그럴 때가 많이 있어요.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와 계실 때 참 우리는, 어, 다시 배부르지, 배고프지 않습니다. 세상은 결코 채울 수가 없지만 우리의 영혼의 참된 양식은 오직 하나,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넷째, 말씀을 이해하지 못할 때도 믿음으로 나아가자.
베드로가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그렇게 말씀을 했어요. 했어요. 우리도 그것처럼 영생의 말씀이 예수님께, 하나님께 있사오니 어디로 가겠습니까? 요한복음 육 장 이십구 절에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가 다 죽음 아래 놓여 있지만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러니까, 어, 사람들은 죄를 지어서 죽게 된 거예요. 그게 첫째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어, 우리가 운동경기 같으면은 졌으면 끝인데 할 수 있지만 다시 기회를 주기 위해서 패자 부활절이라는 것을 만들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인류의 역사에서도 사람들이 죽음 아래에 놓여 있지만 예수님께서 오셔서 다시 기회를 주셨습니다. 뭐냐 하면은 누구든지 예수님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시고 또 그 사람들이 죽어야 되지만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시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사람의 죄값을 대신 갚으셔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죄를 속량하셨기 때문에 더는 죄인이 아니다. 그것을 믿고, 어, 받아들일 때에 우리는 죽지 않고 영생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 어떤 말씀이 있냐 하면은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